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보면, 자, 다항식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b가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c를 인수로 가질 때라고 했죠. 자, 갑자기 인수라는 말이 나왔는데, 자, 인수란 말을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뭘 배웠냐면 인수분해라는 걸 배웠어요. 인수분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이 인수와 이 인수가 똑같은 인수예요. 그래서 아, 그냥 인수분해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자, 얘를 인수분해 하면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라고 생각해서 한번 식을 다시 써보면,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b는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c. 자, 이렇게 쓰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어, 이거 나머지 정리하고 약간 비슷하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원래는 이 뒤에 뭐 큐엑스와 나머지가 뭐 있으면 이걸 알엑스라고 이렇게 쓰면, 그러면 얘가 나머지 정리인데, 나머지 정리인데, 인수를 가진다라는 표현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인수분해가 된다는 이야기죠. 인수분해가 된 형태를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기억을 해보면 이런 부분이 플러스 알엑스 이런 부분이 없어요. 인수분해가 되면. 그래서 인수를 가진다는 말은 나머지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하고 똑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얘가 삼 차식인데, 그리고 삼 차항의 계수가 일이 생략되어 있는 이런 모양인데, 얘도 다 곱하니까 삼 차식이에요. 그리고 다 곱하면은 삼 차항의 계수가 일이 생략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큐엑스가 존재할 필요가 없구나. 그래서 큐엑스를 지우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지금 이 삼 차식을 얘로 나누거나 얘로 나누거나 얘로 나누었을 때, 즉 얘로 나누면은 몫이 얘가 몫인 거고, 얘로 나누면은 얘들이 몫인 거고, 얘로 나누면 얘들이 몫인 거구나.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얘들 전부 세 개 다로 나누면은 몫은 일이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쌤이 지금 우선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아, 인수로 가진다라는 게 바로 인수분해구나. 그리고 나머지 정리해서 나머지 알엑스가 영이라서 생략된 형태구나. 그리고 얘들이 나누는 식이 될 수도 있고 또 일부를 몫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딱 봤을 때, 자, 지금 미정계수 문제가 또 눈에 보이죠. 미정계수. 자, A하고 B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수치대입법을 또 써서, 수치대입법을 써서 X자리에 일을 한번 대입하면 좌변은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칠 플러스 b가 되고 우변은 일 대입하면은 얘가 영이라서 전부 다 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아, 왜 마이너스 이 대입해요? 그럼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얘가 영이 되겠죠. 우변이 영이 됩니다. 자, 좌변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십사 플러스 b가 되고 우변은 영이 돼서, 자, 얘들 두 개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a 플러스 b는 육이 되고 사 에이 플러스 b는, 자, 요거 두 개 계산하면은 플러스 육인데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육이 돼서, 자, 밑에 식에다 위에 식을 빼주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 a는 마이너스 사. 자, 여기 마이너스 사를 대입하면 b는 플러스 십, 이렇게 a, b의 값을 구할 수 있고, 자, 이제 c를 구해야 되는데 c를 어떻게 구하느냐? 자, 얘 식을 한번 써봅, 써보겠습니다. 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라고 쓴 다음에, 음, 얘를 이제 조립제법으로 할 건데, 지금 알고 있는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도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인수도 있으니까 얘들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한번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 십이라고 쓰고, 자, 여기에 일이라고 쓰면 그냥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서 더해서 내려오니까 영이 되고, 자, 한 번 더 하는데 이번에는 얘로 조립제법을 해야 되겠죠. 얘로 한다는 말은 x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x자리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를 써서 그냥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니까 더하면 영. 자, 그래서 이 식을 조립제법으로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와 x 플러스 이라는 인수와 마지막에 얘 엑스 마이너스 오, 얘가 상수항이고 얘가 일차항의 계수예요. 엑스 마이너스 오로 이루어진 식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c는 자연스럽게 엑스 마이너스 씨라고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와 엑스 마이너스 씨가 같아야 되니까 c는 오가 돼야 되겠죠. 자, 이 식을 다 세 개 다 더하면, 이 수를 더하면은 십일이 정답입니다.